안녕하세요. 선불폰 삼 분 통신입니다. 평소 고정적인 지출인 통신비가 부담이 됐거나 신용이 좋지 않고 요금 연체로 인해 본인 명의로 개통이 어려울 때 선불폰 사용으로 통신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단지 요금을 먼저 지불하는 방식일 뿐 케이티 및 엘지와 통신 품질은 동일하며 합리적인 요금제를 다수 보유하고 있어요. 투넘버, 컬러링, 핫스팟 같은 다양한 서비스가 가능한 케이티는 월 삼, 사만 원대로 가성비 베스트 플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지는 부가 통화를 더 사용할 수 있으며 엘티이 제공량에 따라 월 기본료의 차이가 있어요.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케이티 바로 유심은 주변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하며 엘지 원칩은 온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소 엘지 유심도 호환되니 참고 바랍니다. 본격적인 신청을 위해 네이버 검색창에 삼 분 통신 점 com 키워드를 적습니다. 메인 화면에 들어간 모습이며 하단 개통하기를 누르고 원하는 통신사를 선택해요. 일곱 가지 인증서 중에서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것으로 본인 인증을 완료합니다. 그 다음 신규 및 선불 차례대로 사용 방식을 체크해주세요. 준비한 유심칩에 따라 입력하는 방법이 다르며 보이는 이미지를 참고해서 유심 번호를 적어주세요. 원하는 요금제를 고르고 가지고 있는 신분증 정보를 그대로 기입합니다. 온라인 접수의 장점은 번호를 내가 직접 예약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끝 네 자리를 조회해서 마음에 드는 희망 번호로 예약해주세요. 신청을 끝까지 마쳤다면 삼 분 통신 담당자에게 완료 사실을 전달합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당일 개통 가능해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 문자 등등 원하는 방식으로 알려주시면 관련 세팅 및 충전 안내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립니다. 관련 궁금한 점들이나 막히는 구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